너만 알고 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공무원입니다. 80년대생이죠. 공무원으로 오랫동안 일을 해온 터라 웬만한 일들은 문제없이 잘 처리하는데 이런 베테랑인 저에게도 처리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90년대생 후배입니다. 지영씨, 그거 다 뭐예요?
일할 때 당 떨어진다고 남친이 보내줬어요. <laughs> 주무관님도 드실래요?
아, 좋을 때다. 아, 아니요, 아니요. 뺏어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와, 그거 뭐예요?
과장님 오셨어요?
과장님, 이거 드실래요?
뭔진 몰라도 주면 고맙죠.
에이, 과장님 받으세요.
어어어!
<laughs> 아, 과장님, 그거 못 받으시면 어떡해요? 이렇게 가까운 거리인데. <laughs>
지영씨, 그걸 던져서 드리면 어떡해요?
네?
<clears throat> 아이, 던져서 주는 줄은 몰랐네요. <clears throat>
아, 예. 죄송합니다. 던져주는 게 그렇게 이상한가?
간식을 나눠주는 마음은 이뻤지만 과장님한테 그걸 던져줄 줄이야. 순간 정적이 흘렀고 후배는 죄송하다곤 했지만 도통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또 어느 날은 제가 일을 알려주고 있을 때였죠. 여기 이거 잘 봐요. 이렇게 작성하면 되고 여긴 틀리면 안 돼요. 이건 세금이랑 직결돼 있는 거라서. 지영씨, 뭐예요?
<laughs> 사진 찍는데요?
사진이요?
네, 이거 까먹으면 안 되니까 사진 찍어두려고요.
아, 제정신이에요?
네?
그러다 이거 유출되면 어쩌라고요?
아,
이거 다 사람들 개인정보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더, 더, 더 보안이 필요한 정보고요. 내가 그래서 아까 적을 거 가져오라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적는 거보다는 사진이 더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리고 적어도 사진 찍을 거면 이건 내가 관리하는 건데 나한테 먼저 물어는 봐야죠.
아, 네. 죄송합니다. 핸드폰 나만 보는 건데 왜 난리야.
세무 공무원인 저희들은 세금 관련 예민한 부분들을 많이 다루기에 보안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건 이미 입사할 때 충분히 교육을 받고요. 그런데 무턱대고 핸드폰 카메라를 들이대다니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네, 저도 압니다. 저도 좀 깐깐한 선배라는 걸요. 한 번의 실수가 민원 신고로 이어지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너무나 많은 절차들이 있기에 웬만해선 일을 할 땐 정확하게 처리하려고 하죠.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야, 내가 세금 안 낸다고 누가 그래? 어? 전화! 야, 전화 누구야?
무슨 일이세요?
아, 그게.
아니, 전화 받은 년 누구야? 어? 아까 전화 받은 거 뭐, 너야?
무슨 일? 네? 아니요. 근데 무슨 일로 오신 건지.
아니, 세금 독촉을 사람 봐가면서 해야지. 내가 이래봐도 성실한 납세자야, 어? 밀리지도 않은 걸 왜 그렇게 전화질 해야 되고 그래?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지영씨, 뭐예요?
아니, 아까 제가 번호 뒷자리를 잘못 봐가지고, 아, 종일 전화하는 바람에.
뭐라고요?
아, 주무관님, 어떡해요.
일단 기다려봐요. 내가 처리할게요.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쪽에서 착오가 있는데 많이 불편하셨죠?
아씨, 나 진짜 내가 내 사업에서 성실하게 세금 내고 왔는데 무슨 범죄자처럼 전화를 걸어가지고 제기랄. 야, 오중열 받으면 내가 왔겠어 여기까지? 응? 뭐? 경찰을 동반해? 이씨.
죄송합니다. 전 그렇게 후배의 잘못에 석고대죄하듯 머리를 조아리며 죄송하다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후배는 뭐하고 있었냐고요? 하, 뒤에 숨어 있더라고요. 뭐, 그럴 수 있죠. 사회초년생이 이런 실수? 할 수 있죠. 근데 그 후 이런 큰 실수를 하고도 하하호호 웃으며
주무관님, 죄송해요. <laughs> 커피 드실래요? 제가 쏠게요.
이런 식으로 넘어가려는 게 문제죠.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 알려고 하지 않는 그 태도, 그 태도가 문제라는 겁니다.
주무관님, 이거 보고서 이렇게 쓰는 거 맞죠?
내가 지금 볼 시간이 없어서 그때 그거 알려준 대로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
네. 주무관님, 저 보고서 과장님한테 빠꾸 먹었어요.
빠꾸?
아, 과장님이 다시 해오라고 하시는데, 아, 모르겠어요.
어? 어디 봐봐요. 아, 꼼꼼히 좀 보죠. 많이 틀렸어요.
응? 전 주무관님이 알려주신 대로 쓴 건데.
다시 알려줄게요. 뭐 헷갈릴 수 있어요.
미안하시죠?
네?
저한테 미안하시죠? 아싸, 그럼 커피 쏘세요.
네. <laughs> 자기가 틀리고 왜 커피를 저보고. 이게 90년대생들의 그런 발랄함인가요? 아니면 제가 꼰대인 건가요? 오늘 점심도 도시락이에요?
네.
다이어트 열심히 하네요.
저 다이어트해서 옷 다 벗고 바프 찍으려고요.
바프?
응, 바디 프로필이야.
바디 프로필? 그거 요새 많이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주무관님도 저랑 같이 하실래요?
네? 바디 프로필이요?
아니요, 다이어트요. <laughs> 요즘 살 좀 찌신 것 같은데.
그런가?
살 찌셨어요, 주무관님. 우리 운동 내기에서 살 더 빠진 사람이 하루 일 몰아서 하기 콜?
네?
에이, 제가 더 불리한 거 아시죠? 제가 1kg 빼는 건 노력이 필요한데, 주무관님은 저녁만 안 드셔도 <laughs> 3kg는 빠지실걸요? <laughs>
<laughs> 저기 지영씨.
네? 왜요? 아, 내기하기 싫으세요?
아니, <clears throat> 나 살 안 쪘고.
어? 찌셨는데? 아, 기분 나쁘셨으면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 다이어트 내기, 뭐, 그거 해요.
어? 정말요? 아싸! 이긴다!
그렇게 시작한 다이어트 내기. 근데 하면서도 왠지 제가 말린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후배와의 다이어트 내기가 한창인 어느 날.
유진 씨,
아, 네, 과장님.
보고서 작성하는 거 지영 씨한테 안 알려줬어요?
알려줬습니다.
아휴, 형편없어요. 그거 유진 씨가 다시 봐줘요.
네, 알겠습니다. 아, 몇 번을 알려준 건데.
니냐니냐, 니냐니냐. 어? 주무관님! 저 오늘 닭가슴살 싸왔는데 주무관님은요?
지영씨,
네?
그때 내가 보고서 작성하는 툴 알려주지 않았어요?
알려주셔서 그렇게 했는데.
아니, 몇 번을 알려준 건데 아직도 지영씨 보고서 실수를 하면 어떡해요.
아, <laughs> 주무관님, 저랑 다이어트 내기 지신 것 같은데 이번 보고서 작성해주시는 건 어떠세요? 몸무게 그대로시죠?
뭐라고요?
내기했잖아요, 저희.
아니,
아싸! 전 그럼 닭가슴살 먹고 오겠습니다.
김지영씨!
네?
장난칠 때가 있고 안 칠 때가 있지. 기본 보고서도 계속 틀릴 거예요? 벌써 몇 번째예요?
아, 몇 번 더 알려주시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몇 번 더 알려주세요. 아, 제가 좀 집중력에 한계가 올 때마다 선배님이 알려주셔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그럼 도대체 몇 번을 더 알려줘야 되는데요?
한 5번? <laughs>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이건 완전 기본 중에 기본인 보고서라서 알려주고 말 것도 없는 그런 업무입니다. 초반엔 당연히 실수해도 몇 번 넘어갔죠. 근데 몇 개월째 이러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 우리 팀으로 들어온 신입만 이러는 건가라고 생각도 해봤지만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아, 왜?
아니, 이번에 들어온 신입 일을 못하는 건지 아니 안 하는 건지.
어? 야, 너도 그래?
어, 너네 팀은 어때?
야, 우리 신입도 그래. 아니, 알려준 거를 안 적어. 계속 틀려. 아니, 그래서 그걸 적으라는 말까지 일일이 다 해줘야 된단다.
너네도?
그리고 내가 안 되겠어서 잔소리 좀 했다? 바로 연차 쓰시더라고.
어? 연차?
연말에 우리 해린 거 알면서 아프대. 참나, 아프긴 개뿔. 그냥 잔소리 더 듣기 싫다 뭐 이런 거지.
아, 이번 신입들이 다 그런가?
아니야, 얘네 90년대생들이잖아.
아, 진짜 그래서 그런 건가?
얘는 야간 수당도 안 채우고 그냥 가는 거 알지?
하긴.
그리고 야, 우리 땐 밤을 새서라도 할 일 다 끝내고 마무리하고 갔잖아. 얘는 아니야. 응? 오늘까지 끝내라고 하면 내일까지 하신대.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야근이라도 한번 하랬더니 아니, 워라밸을 지키신단다.
하랬더니? 워라밸?
운동 가신대.
와, 진짜 대단들해. 하긴, 야, 자기 관리는 잘하더라.
그니까 <laughs> 아, 우리 때랑 달라.
아, 그러게. 저만의 고민인 줄 알았는데 신입이 들어온 팀 내 선배들이 다 입을 모아 하는 말은
90년대생들이잖아.
그래도 무조건 이해하고 넘어갈 문제는 아니기에 이번에 좀 단단히 일을 가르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신입이 일을 못하면 다 그 일이 제 몫으로 돌아오니 저도 마냥 두고 볼 수만은 없었죠. 아니, 다시 해와요.
네?
다시 툴 보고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다시 해와요.
네. 약이야!
아, 아니 이게 규격도 안 맞고, 폼은 도대체 어떻게 한 거예요?
아, 이게 제가 볼 땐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아서요.
우리 팀원 전체 폼인데 그걸 개인이 바꾸면 어떡해요?
어, 아,
다시 해와요.
에.
다시. 다시. 다시! 그리고 그 다음 날. 어? 과장님, 오늘 지영씨 안 나왔어요? 보고서 마무리 알려주기로 했는데?
아, 지영 씨 오늘 연차 냈어요.
에?
아프다던데? 유진 씨, 걔 90년대생이잖아요.
저희 팀 후배도 옆팀 신입과 마찬가지로 연차를 내서 쉬더군요. 제일 바쁜 시기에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데 빨리 배울 생각은 안 하고 참. 연차 후에 돌아와서 한다는 말은 더 가관입니다.
주무관님, <laughs> 넷플 지옥 보셨어요? 대박! 저 연차 때 몰아서 다 봤잖아요. <laughs>
90년대생들에게 적응하지 못하는 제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그냥 이 신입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진짜로 90년대생들은 이런 문제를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 걸까요? 앞으로의 회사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벌써부터 걱정이 앞섭니다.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시다면 제발 조언 좀 부탁할게요. 90년대생이 온다. 90년대생을 후배로 둔 선배들의 이야기. 자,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희가 그래서 오늘 80년대생 두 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지금 여자는 다 둘 다 90년대생이고요.
맞습니다. 아,
남자분들은 두 분 다 80년대생들입니다.
88년도 올림픽도 모르는 자식들이 어디서 행패야? 네, 80년도 대표 이재부입니다.
<laughs>
2002 월드컵 때문에 재수를 한 80년대생입니다.
<laughs> 2002 월드컵 때 저는 초등학생이었죠.
저도요.
이쪽 남자분들은 대학생이셨나요?
대학생이었습니다. 네, 대학생이었죠.
와,
저는 재수를 하느라 아직 대학생은 아니었지만 성인이었습니다.
야.
이런 문제 어떻게 생각하세요? 90년대생들 요즘
이 싸가지가 없네요.
어, 어허.
어허. 제가 그래서 이 사연을 보고 뉴스를 봤는데 요즘 90년대생들이 기업을 들어갔다 그냥 바로 떠나버린다.
네네. 오, 왜죠, 왜죠?
체질 개선 필요하다. 저도 모르겠어요. 80년 중후반대 이제 그런 임원들이 등장하면서 급격히 변화가 되고 있대요, 지금 사회가.
아, 음흠, 음흠.
근데 이건 90년대생들이 이상한 게 아니라 80년대생들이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런 기성세대들 같으니.
아니,
<laughs>
싫거나 뭐 이렇게 하기 싫거나 아니면 억지로 하거나 했을 때 뭔가 문제점들이 발견이 되면 적어도 이제 해결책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이렇게 뭔가를 의견 제시를 해야 되는데 그런 뒷수습 없이 그냥 무작정 싫어, 아, 나 안 해, 이렇게 나오니까 거기서 저는 좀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어린 친구들한테.
그게 90년대에 국한되는 문제인가요?
어,
그렇진 않은데 그 확률이 저는 높았어요. 90년대생들이랑 일하면서. 예, 오히려 80년대생
어허,
<laughs>
후배들보다는 90년대생을 컨트롤하기가 훨씬 더 어렵다.
어허. 그게 바로 우리다.
아하.
어허.
나는 약간 꼰대 같기도 하시네요. <laughs>
그러네요.
꼰대야.
사실 90년대생들이 사회 경험이 80년대생들보다 없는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이분 보면은 이제 80년대, 90년대 나누기보다도 그냥 새로 신입을 그냥 부르는 신조어 자체가 90년대생이잖아, 뭐 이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80년대, 90년대생들 사이에서 무슨 그게 큰 차이점이 있다든지 뭐 이런 거는 그렇게 크게 느껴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런데 이분이 좀 문제가 있어요, 확실히. 예.
여자분?
그쵸. 그 신입 직원분.
아, 신입 직원분?
네.
그래서 90년대생 분들 봐도 잘하는 사람 잘하는데, 예, 이런 분들이 좀 많긴 해요, 솔직히.
맞아.
초년생이 많기 때문에, 사회 초년생.
어, 어,
예. 그래서 경험을 쌓다 보면은 뭐 꼭 그렇지만도 않지 않을까요?
음, 그쵸.
아, 근데 저는 이 사연을 보고 제가 90년대생이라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공무원이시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공무원 사회는 조금 더 보수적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이 신입이 거의 구글 막 이런 엄청 자유로운 그런 회사에 들어가서 이 행동을 했다라고 하면 과연 이게 그렇게까지 막 혼이 날 문제인가?
음, 음, 음.
아, 네, 맞습니다.
아,
혼날 문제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막 상사가 제임스야.
음,
제임스한테 사탕 던져주면 혼나나?
아, 그런
음.
그런
그런 거.
것들.
예, 그런 거.
거는
그럼 Go to America. Go to America.
<laughs> 여기는 대한민국!
<laughs>
<laughs> 그렇죠.
아, 오케이. 아니, 되게 괜찮은, 그러니까, 이 정도 넘어갈 수 있겠네? 이런 문제도 있는데, 일로 연결돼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사진을 찍는다거나.
음, 음,
그런 거는 좀 아닌 것 같긴 해요. 제가 봐도.
그렇죠.
음.
어.
음.
그리고 선배님들한테 얘기를 해야지, 그거를 자기 혼자.
어, 그치. 그리고 혼나니까 연차 바로 싹 쓰고, 그거 보셨어요?
어, 어, 나 근데 이런 거는 좀 약간 닮고 싶어요.
재밌는데. 물어봤는데. 예. 얄미워.
근데 나는 근데 솔직히 이게 이해돼.
닮고 싶다고?
어, 나 멋있어.
그리고 뭔가 내가 연차 쓰겠다는데 뭐, 내 연차인데 뭐, 뭐.
어, 내 연차인데.
아니, 근데 연차 때 넷플릭스 아파서 이제 못 나왔다고 하는데.
아, 연차는,
아니, 아픈데 뭐 넷플릭스 볼 수 있지 않나?
아니, 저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같이 일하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편집을 해야 돼. 아니면 촬영해야 돼.
어, 어, 어,
근데 나 아파. 연차 타.
아, 그, 또 다른 문제네.
예, 여기
<laughs>
어.
일 맞잖아요. 여기 일하시는 분들인데, 예, 바쁜데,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러네. 바쁘다 그랬구나.
아, 맞다.
예, 보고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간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바쁘시지?
아, 그거는 좀 그렇네요.
Go to America!
아, 그거는 그렇네. 음,
80년대생들은 뭔가 이렇게 주입식 교육을 더 많이 받은 세대이기 때문에
응,
음.
그러다 보면서 또 형성되는 성향들이 단체 생활.
어, 그쵸, 그쵸.
그래서 개인주의이긴 하지만 그래도 단체도 한 번쯤은 생각하는데 90년대생 좀 어린 친구들은 단체는 없어.
응.
내가 제일 중요해.
근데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난 나야. 약간 요런 느낌.
어,
음,
왜냐면 저희 학교 다닐 때 90년생들은 약간 그런 거 배우잖아요. 개인의 어떤 의견을 제시하는 것들과 창의적인 어떤 것들을 발표하는 거를 위주로 많이 했고, 단체 생활보다 그런 걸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어, 어,
개인의 뭔가 그런 걸 끄집어내라.
맞아.
음,
저는 좀 약간 그래도 단체 생활을 많이 배우긴 했거든요. 조별활동. 무조건 조별활동이었긴 했는데,
음.
그쵸, 그쵸.
근데 요즘은 더 심하겠다. 코로나 때문에
그쵸.
아, 어떡하냐.
애들이, 이제는 00년생이 온다. 약간 이런 거.
어, 그럼요.
어, 그럼요.
저희보다 더 두려운 어마어마한 분들이죠.
진짜 공무원이라고 하면은 나라에서 진짜 거의 제일 큰 집단이잖아요.
어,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집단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데, 연차 싹.
음. 아,
요거는 좀 다른 사람의 기분을 배려하지 않은.
그쵸.
예.
여기 주인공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좀 해결책을 좀 제시를 좀 해주세요.
어, 네.
자르십시오.
공무원인데 어떻게 잘라요?
어.
못 잘라요?
공무원이
못 잘라, 못 잘라.
오.
공무원을 어떻게 잘라요?
다른 부서로 이제 보내거나 아니면 그 혼을 단단히 내줘야 돼요. 자기가 그만두도록.
아마 근데 공무원이 제가 알기로는 부서 이동을
아,
음.
한 1년에 한 번씩 바꾸나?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다른 팀 90년대생들도 이런다는 거야.
어, 어,
<laughs>
그러니까 걔가 가고 다른 애가 왔는데 또 이래.
어. 그렇게 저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gasps>
요즘 대세가 그거예요. 빙그레 쌍년이라고 해가지고. 알아?
근데, 예?
웃으면서?
빙쌍이라고 모르세요? 빙그레 쌍년이라고 해가지고 막 뭐라고 하면은 그냥 아 정말요?
진짜.
네 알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더 이상 할 수 있는 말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여자가 약간 그런 스타일인 것 같거든요.
아!
모르는 척.
음,
그러니까 알고 있을 수도 있어. 자기도 스트레스 받고 있을 수도 있는데 모르는 척 하면서 넘기잖아요.
음.
이 선배도 똑같이 하는 거지.
아, 보고서 알려주세요. 그냥 알아서 해봐요.
응.
<laughs> 약간 이러면서.
근데 과장님은 이제 그 신입 직원을 혼내는 게 아니라 이분을 혼내잖아요.
잘하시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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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주무관님을. 그러니까 주무관님이 이제 모른 척 할 수가 없는 거지.
아, 그치, 그치.
그래서 나는 반대로 좀, 이 90년대생 신입 사원의 얘기를 듣지 않고 그냥 집착적으로 그냥 계속 그냥 옆에서 그냥
응.
계속.
24시간 동안 그냥 일로 조지는 거야.
<laughs>
주입하는 것처럼.
이거, 주입식.
어차피, 근데 그것도 있다.
하나하나,
음.
어차피, 응.
가나다라 가르치듯이 하나하나.
왜냐면 자르지도
그렇지.
음,
못하지만 그만둘 수도
그렇지.
음,
없으니까.
그렇지. 갈 거면
어,
잠깐만, 너무 무서운 것 같아.
너가 가라. 하와이.
음.
어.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아, 대박.
예. 저리 떠날 수는 없잖아요.
여기 반 90 멤버들이시구나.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뿐만 아니라 혹시 댓글로 이런 90년대생들의 어떤 뭔가 이런 지혜로운 방법들이 있다거나 90년대생을 대하는 그런 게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너무 큰 도움이 될 것
잠깐만.
네, 맞아요.
같아요.
저희는 이 정도까지인 것 같습니다.
네. 다른 지혜로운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인스피라의 메일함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뿅!